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 화분에 흙이 잔뜩 있는데 뭔가 싶으죠? 저번에 무름이 와서 집시를 잘라놨는데 이렇게 뿌리가 났어요. 뿌리가 나서 어, 새 뿌리가 나서 이 화분에다가 다시 심어 주려고 합니다. 흙을 살짝 보슬보슬하게 해놨어요. 어, 이제 뿌리가 났기 때문에 심어서 크라고 이렇게 해놨는데, 집시는 연봉 일어나고 하고 비슷한데 좀 습에 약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키워보니까. 저는 여름에도 그 뜨거운 여름에도 보낸 아이가 별로 없는데 가을, 가을 장마에 이렇게 무름이 오고 이런 아이가 많네요. 다육이는 항상 지켜보시다가 어, 뭔가 좀 이상이 있다 이러면 빨리 어, 뽑아서 뿌리를 잘라도 오히려 더 새 뿌리 나서 잘 크니까 빠른 처치가 필요해요. 음, 이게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다가 어, 아이를 잃는 수가 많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빨리 처치를 해서 어, 잘라서 이렇게 놔두면 새 뿌리가 올라온답니다. 새 뿌리가 올라와서 이렇게 다시 키울 수가 있죠. 너무 짧아갖고 뿌리가 짧아갖고 조금 그러는데, 조금 키가 영양분을 먹고 조금 키가 올라오면 조금 손을 다시 봐줄려야 될 듯도 싶고요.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어, 심었답니다. 심어서 놔두면 뿌리가 올라오겠죠. 그래서 한 일주일쯤 있다가 다시 스프레이를 하든가 물을 살짝 주면 되겠죠. 그리고 얘는 뭐냐 하면은 음, 화이트 그리니를 여름에 제가 시험 삼아서, 올여름은 특별히 뜨거웠잖아요. 그래서 물을 조금 줘서 그런가 뿌리가 제 생각인데 좀 덜 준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잘라서 말려놨어요. 말려놓은 지가 한 삼 주는 된 것 같아요. 이 뿌리 목대가, 화이트 그린에는 목대로 형성하는데 목대가 엄청나게 굵죠. 그래서 이렇게 해놨는데 요거 지금 아주 잘 말랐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심어 놓으려고 그래요. 화이트 그린에는 일 년 차에는 어, 물을 좀 많이 줘서 잎장을 키워서 분지를 많이 하면, 하게 하면 좋다고 그러네요. 그리고 이, 삼 년 차부터, 이 년 차부터는 분지보다는 자기 몸을 다지고, 어, 그렇게 하는데 더 신경을 쓴다네요. 그래서 이 년 차부터는 물을 많이 주지 말라 하더라고요. 음, 일 년 차는 물을 충분히 줘서, 어, 아이들이 분지를 잘 할 수 있게끔 도와주라는데, 저는 이 두들레아가는 없답니다. 요 딱 하나밖에 없어서, 어, 잘 키울 줄도 모르고 그냥 요 잎장이 딱 별같이 생겼죠. 별같이 생긴 요 이쁜 모습에서 그냥, 어, 키웠는데 지금 이 말렸더니 잎장이 별로 예쁘지는 않죠. 딱, 어, 별사탕 같습니다. 옛날에 우리 어릴 때 별사탕 딱 그거처럼 자그마한 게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거 심어 놓으면 또 새 뿌리가 나겠죠. 그래서 심어 놓고 지금 물을 요 흙을 약간 조금 보슬보슬하게 했습니다. 이거는 말린 지가 오래돼서 이제는 습이 조금 가도 괜찮을 것 같아서 조금 흙을 살짝 보슬보슬하게 해서, 그렇다고 추진 건 아니고요. 그냥 살짝 스프레이로 물을 가미해서 심었는데 얘들 뿌리가 날라면 한 거진 한 달가량 걸릴 거예요. 아마 뿌리 나는 데가 상당히 오래 걸린답니다. 얘가 목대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화이트 그리니는 동형종이죠. 동형종이라는 것은 겨울에 잘 큰다는 뜻인데 그래도 추위도 많이 탄답니다. 겨울에도 오 도 이상은 맞춰줘야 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요 접시, 짚시와 화이트 그린을 심었네요. 그래서 놔뒀다가 얘도 한 일주일쯤 후에 물을 살짝 줄 생각이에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행복하세요.